오늘은 드디어 아내와 여름휴가로 호주 멜버른에 가는 날입니다. 비행기 시간은 오후 8시 50분인데 회사에서 5시에 퇴근하고 인천공항으로 가면 7시 넘게 도착해서 시간이 너무 촉박할 것 같아 팀장님께 말씀드리고 오늘만 재택근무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거 이용한 사람도 써본 사람도 없을 거 아니야. 음, 근데
퇴근하고 집에서 출발하면 6시 정도에 도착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이 위에.
공항철도 가가지고.
아내는 유연근무제라 3시에 퇴근을 하고 집으로 와서 같이 인천공항으로 가기로 했어요. 집에서 출발하면 대중교통으로 1시간 30분 정도 걸리는데 둘이 짐을 합치니 부피도 크고 무거워서 공항까지 택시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영화도 보고 잠도 자고 그냥 막 의자 새벽이니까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냥 우리 가방 어차피 다 보내고 우리가 드는 거 쬐끄만 가방 하나씩 있어가지고 응. 어, 이거 끼고 자야지. 그러고 저기 뭐야 영화 보고
저희는 5시간 30분 동안 비행기를 타고 호치민으로 가서 10시간 layover 후 호주 멜버른까지 8시간 30분 동안 이동하는 총 24시간 대장정인데요.
잠은 그렇게 못 잘 것 같고 영화 보고 그러다가
이렇게 힘들게 가는 이유는 항공료가 저렴했기 때문입니다. 위탁 수화물 20kg 포함해서 둘의 왕복 항공권을 약 150만원 정도에 샀고요. 대신 항공권에서 아낀 비용으로 호주에서 더 맛있는 음식도 사 먹고 여유있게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찌됐든 비행기가 출발하니 진짜 여행을 떠나는 실감이 나서 매우 좋네요. 10시간 layover라서 호치민 공항 근처 호텔에 가서 편하게 자고 올까도 고민을 했는데요. 호텔 1박에 10만원 정도였는데 공항 밖으로 나가면 수화물을 찾아서 입출국 심사도 다시 처음부터 해야 하고 실제로 호텔에서 쉴 수 있는 시간은 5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라 쉴 수 있는 시간에 비해 10만원이라는 비용이 아까워서 그냥 공항 노숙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여긴 빵이 찌그매, 그치? <laughs> 귀엽네.
저희는 반미랑 쌀국수를 하나씩 시켰어요. <laughs> 근데 너무 물가가 비싸다. 저희 이거 반미 이렇게 하나 샀는데 한국 돈으로 한 7,000원 정도. 그리고 쌀국수가 큰 거 8.7달러 했으니까는 거의 11,000원.
어이, 엄청 빨라네.
Thank you.
Thank you.
쌀국수는 생각보다 맛이 괜찮았는데 반미는 생각보다 닭고기 특유의 냄새가 심했습니다. 아내는 고기 냄새가 나면 못 먹는데 많이 지치고 배고팠는지 반미도 잘 먹더라고요.
아이, 고생
역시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잠재적인 힘이 발휘되나 봅니다.
Thưa quý khách, đèn hiệu cài dây an toàn vừa tắt. Nếu không có việc rời khỏi chỗ ngồi, quý khách vui lòng vẫn cài dây an toàn trong suốt chuyến bay, phòng khi máy bay đi vào khu vực thời tiết nhiễu động.
오, 진짜 왔어. 대박이다. 저는 멜버른에서 워홀을 한 지 7년 6개월 만에 왔고 아내는 처음이었습니다.
곧 오겠다.
늘 그립던 멜버른에 아내와 함께 오니 더 기쁘고 좋네요.
몇 분이야? 지금
아, 근데 아직도 나 안 믿겨져.
여기 온 게?
어.
나는 아까 오면서 이제 딱 한 1시간 전쯤부터 진짜 너무 힘든 거야. 속도 너무 막 진짜 뭘 좀 먹었으면 진짜 토했을 것 같은 거야.
어. 맞아, 맞아.
너무 속 안 좋고 머리 너무 아프고.
맞아.
그래서 계속 그 생각에서 정훈이 이걸 혼자 어떻게 왔지? <laughs> 그나마
아니, 그때는 뭔가 그렇게 힘들다는 생각이 안 들었거든?
난 그래도 둘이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했는데.
근데, 아니, 근데 오늘 유독 좀 힘들긴 했어, 나도. 숙소에 도착하니 새벽 1시쯤이었는데 짐을 놓고 잠깐 산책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트램 타고 가는.
장거리 비행으로 피곤할 법한데 이상하게 여행에서 오는 설렘 때문인지 힘든지 모르겠더라고요.
정아는 멜번에 왔어요.
여기는 바로 플린더스 스테이션 역입니다.
근데 진짜 예쁘다.
그치?
어, 세트장 같아. 만들어 놓은 거. 아, 내가 누른 줄 알았어.
산책하고 오는 길에 예전에 워홀 할 때 점심으로 자주 먹던 미고랭 라면이 생각나서 야식으로 먹기로 했습니다.
아, 여기도 저거 설거지 안 해도 될 것 같아.
정호의 추억의 음식 미고랭.
항상 여기서 이제 청소하고 점심시간에 세븐일레븐에서 미고랭 2개 사가지고 맨날 먹어. 멜버른에서 우리의 첫 숙소는 제가 호주 처음 왔을 때 묵었던 게스트 하우스이자 housekeeper로 근무했던 곳인데요. 멜버른에 도착해서 housekeeping job을 알아볼 때 묵고 있는 숙소의 supervisor한테 이력서를 줬었습니다. 마침 또 숙소에서도 housekeeper를 구하고 있어서 면접을 보고 합격을 해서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면접 볼 때 한국에서 미리 housekeeping도 배웠다고 하니 되게 좋게 봐주셨고 덕분에 호주 워홀 생활을 나름 여유롭게 지낼 수 있었네요. 암튼 이렇게 추억이 많이 깃든 곳에서 아내와 함께 머물면서 추억의 음식까지 먹게 되니 더 기분이 새롭고 좋았습니다.
그 맛이야? 음, 맛있네. 신기하네. 저기 H&M이 너무 예쁘더라고.
맞아. 여기 뭔가 보다폰도 있었던 것 같았는데 일단 여기 가보자.
어.
내가 말한데 여기 쌀국수집.
뭔데? 아, 아. 어, 사람 많네?
여기 되게 유명해. 지금은 그래도 없는 거야.
완전 배 고기를
아내는 소고기 쌀국수를 시켰고 저는 닭모듬 쌀국수를 주문했습니다. 예전에는 10불 초반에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사이에 호주 물가도 많이 오른 것 같네요.
양이 꽤 됐네. 국물이 아주 훌륭했어.
나온 거야. 아, 맛있다. 아, 바로 이 맛이야.
천천히 볼까? 여기 옛날 멜번 시티.
여기 위에가 그거다.
가다가 로열 아케이드는 1869년에 지어져
귀여워. 카드 같은 거 판다.
서훈이 거 사줄 수 있는 거 하나 귀여운 거 있어.
호주에서 가장 오래된 쇼핑 아케이드라고 하네요.
소원이 거 하나가 아니라 엄청 살 건데.
매 정시에 울리는 대형 시계와
돈이 많으시네.
아니.
고구와 매그 병정 인형, 자연광이 들어오는 중앙의 도명 천장, 클래식한 내부는 한층 우아하며 세련된 느낌이네요.
되게 예쁘다, 가게. 뭔가 되게 해리포터 같지 않아?
밖에 있는 거 엄청.
여기도 뭔가
여기도 카페야. 카페인가 봐.
여기 이런 데서 먹어보고 싶다. 오, 대박.
그건 거 같아.
아, <laughs> 이래서 아, 그래?
와, 향 엄청 좋아.
아내는 에스프레소를 시켰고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인 줄 알고 아이스 커피를 시켰는데 카페라떼에 아이스크림을 넣어서 주는 커피였네요. 브라우니도 같이 주문했는데
모든
인생의 단맛을 다 농축해 놓은.
단 것들을 한 곳에 농축한 것처럼 엄청 달았어요.
근데 맛있지?
음.
근데 진짜 달지? 나 한번 도전해볼게.
그리고 이거 아이스 커피인지 시켰는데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laughs> 아, 엄청 맛있다.
어. 진짜 귀엽다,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아, 바뀌었다. 아, 방금 진짜 녹았다, 녹았어. 너무 사랑 다음 하나.
호주는 거리 공연을 참 많이 하는데 거리 공연을 하려면 라이선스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거리 공연을 하려면 오디션처럼 합격을 해야 공연을 할 수 있고 또 메인 거리의 무대는 실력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있는 거리가 보크 스트리트인데 시티에서 실력 있는 아티스트들이 공연을 많이 하는 거리입니다.
별에서 온 그대 OST. 동영상.
마침 또 한국분께서 첼로 연주를 하고 있어서 뭔가 괜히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오르골 너무 귀엽다.
그러네.
헐, 진짜 귀여워.
와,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여워.
구경해볼래?
Wonderful life래. <laughs> 귀엽다.
소리 엄청 예쁘다. 근데 가격이 안 적혀있어. 아, 여기 있다.
94불?
한 9만 원 정도.
기념품으로 사도 되기는 한데 집에 가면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예쁘다.
오르골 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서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플린더스 스테이션에 다시 왔는데요. 1854년 호주에서 처음 만들어진 철도역이라고 하네요. 우리나라의 서울역 같은 곳인데 이곳은 멜버른의 야라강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왜 저거마다 시간이 다르?
보이네.
그치?
플린더스 스테이션을 방문하지 않았으면 멜버른을 방문했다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상징적인
길을 건넜어야 돼. 진짜 예쁘다. 근데 여기 진짜 밤에 더 예쁜 것 같긴 하다.
어제처럼 이제
곳입니다.
조명이 너무 예뻐.
아직까지 그때 그 당시의 모습을 보존하고 있다고
조명 켜고 하면 엄청 예쁘.
조명이 엄청 예쁘게 들어와.
하네요. 퀸 빅토리아 마켓은 멜버른에서 가장 오래된 시장인데 멜버른의 보물창고로 불릴 정도로 식재료나 농산물 같은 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안에 들어가 볼까? 지금 안에 흥겨운데 여기 안에. 와, 브로콜리. <laughs> 신기하네.
신선한 냄새.
있습니다.
토마토 아주 줄기째로 파네.
그리고 퀸 빅토리아 마켓에 오면 꼭 들려야 할 곳이 있는데 바로 아메리칸 도넛 키친입니다. 호주에는 미국식 도넛 파는 곳이 별로 없는데 또 맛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손 들어와서 누가 내
원래 줄이 엄청 길다고 했는데 운이 좋게 금방 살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는 그거 안 묻네. 그냥 딱 10달러만.
그냥 그거만 받았어. 따뜻해.
먹자. 한 입만. 설탕 엄청 안에 가득하네.
자기 잼 먹질 않았는데?
<laughs> 맛있다. 아, 이거 트램 번호가 여러 개 있어.
걸으면서 시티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구경을 많이 했더니 어느새 저녁이 됐습니다.
써있던데?
계절이 겨울이라 해가 일찍 지는 바람에 날씨도 추워서 장을 보고 숙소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뭐 먹을지 고민하다가 오는 길에 삼겹살하고 신라면 맥주를 좀 사왔습니다. 호주까지 와서 무슨 삼겹살이냐고 할 수 있겠지만 호주 돼지고기가 궁금하기도 했고 하루에 한 끼는 장을 봐서 요리를 해먹기로 했습니다.
아, 이거 땡겨. 아,
내일 체크아웃이라 음식을 안 남기려고 장을 보느라 메뉴가 좀 부실해 보이네요.
맛있어?
응.
아, 근데 진짜로 이게 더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밥 먹고 싶다.
신라면 무슨 일이야? 아, 이거 젓가락이 아니라서 하다 흘릴 것 같아.
잖아.
지금이었네. 아니, 그러니까 여기 기다리는 사이에 지나가면 찍어. 열어 이거야.
오, 대박. 비주얼 짱이다. 근데 양 엄청 많은데?
자기야, 냄새가 너무 좋아. 하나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지?
먹어봐야 알지.
삼겹살 먹고 조금 허전해서 숙소 옆에 케밥집에서 토핑 얹은
아니, 양 때문에. 하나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하나하나씩?
칩스를 사왔는데 양이 엄청 많습니다.
어, 그래서 많아서 큰일 날 뻔했다. 아, 이거 근데 우리 라지 사이즈 시켰지? 야, 포크도 귀여워. 나무예요. 오, 450m에서 좌. <laughs> 아직이야. 나 지금 긴장돼.
직진이잖아, 계속.
오늘은 차를 빌려서 1박 2일 그레이트 오션 로드 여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저기서 좌측으로 가야 돼.
저희 둘 다 해외에서 운전은 처음인데 그래도 저보다 조금 더 차분한 아내가 먼저 운전을
어우, 다 먹었어.
이거 직자다.
하기로 했습니다.
직좌. 근데 나는 여기선 일단 직진인 거고.
근데 운전석이 반대라 엄청 많이 긴장되네요. 영상에는 없지만 출발하고 30분 동안은 길 헤매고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와, 진짜 헷갈린다. 차들이 나랑 반대로 돌아가는 <laughs> 세상이 온 것 같아. 너무 긴장돼. <laughs> 후.
근데 여기 시티만 좀 벗어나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러겠지?
어.
두 번째 차서 타야 되나 보다.
중간에 휴게소에 들려서 진정을 좀 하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호주는 큰 트럭도 많고 그래서 긴장을 좀 많이 했는데 1시간 정도 운전하면서 아내가 운전이 익숙해져서 다행이네요.
그래도 2, 2, 2, 5 이렇게 7일
호주는 땅이 넓어서 그런가 높은 건물도 없고 시티를 조금만 벗어나도 이렇게 멋진 자연을 만날 수 있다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마음이 급해지면은
호주의 자연은 광활하고 아름답네요. 운전한 지 2시간 만에 그레이트 오션 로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레이트 로
멜버른 남쪽 남부 해안을 따라 펼쳐지는 아름다운 해안도로가 바로 그레이트 오션 로드입니다.
아, 여기 맞다.
그레이트 오션 로드의 완공을 기념하는 아치와 기념비 동상이 있는 곳인데요. 동상은 그레이트 오션 로드를 건설하고 있는 노동자의 모습입니다. 이곳에서부터 본격적으로 그레이트 오션 로드가 시작됩니다.
와, 여기 다.
그치?
어, 와.
와! 근데 지금 아까 방금 말했을 때 중간 말아. 지금 얘들아, 안녕.
네, 여기가 아폴로베이인가?
어, 맞아.
그지?
아폴로베이.
그 피시앤칩스 유명한 데가 바로
조지스 맞다. 여기 어디에 라인에 있을 건데?
저 길 건너서 한번 가볼까?
아, 그래. 추우니까 안에서 먹자.
그래.
근데 그걸 눅눅해지는 거 아니야? 짱구법
맛있다.
맛있어? 기대돼.
오.
어, 엄청 잘 발라지네.
오, 저거 다리? 옛날 생각 맛이야. 맞다.
또다시 바다다.
갈매기가 저기 들어간다.
추울 텐데?
와.
와, 이게 왜 이렇게 귀여워? 여기 코알라 지옥이었어, 자기야. 어, 나 눈빵. 그래서 지금. 냥! 우와.
완전 직진이다.
근데 나는
주먹 안 봐요.
뭐가? 나도 좋았는데 근데 뭔가 그때보다 지금 온 게 더 좋은 것 같긴 해. 그땐 혼자 오기도 했고 뭔가 보면서 크게 감명 깊거나 엄청 좋거나 크게 감흥은 없었는데 지금은 뭔가 조금 더 자기랑 같이 보고 더 좋은 것 같아.
감흥은 없.
그레이트 오션 로드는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하는 곳 중 하나로 꼽히는 곳인데 아름다운 해안 절경과 자연의 웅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모르겠어.
특히 그레이트 오션 로드 14도가 유명한데요.
잠깐만 15초.
바닷바람과 파도에 의한 침식 작용으로 육지에서 떨어져 나간 바위 기둥들이 있습니다.
아, 파도 대박이다 자기야.
거대한 규모의 돌 기둥들이 바닷가에 서 있는 모습이 마치 성경 속 12명의 제자가 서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12사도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네요. 하지만 현재도 계속되는 침식 작용으로 조금씩 돌기둥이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집이 너무 예뻐요.
맛있지? 여기 숙소가 많아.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이거 봐봐. 이거 영상으로 봐봐. 엄청 예쁘지?
오, 예쁘네.
와우, 자기 영상 엄청 예쁘게 나와 지금.
여기 봤어?
왜?
검정색 엄청 큰 강아지가 토끼처럼 뛰어서.
어. 어디?
여기는 내가 만드는 거야. 베이스도 고르고 이렇게.
어. 네 가지 재료가 들어간 피자. 이 four ingredient 피자.
이거 맛있게 많이 먹자.
토익 시험 문제지 같은 메뉴를 다 풀고 어렵게 파스타 2개, 피자, 맥주
우리 오늘 또 오늘 제일 많이 먹었다.
왜냐면 이제 요거 좀 못 먹어 이제 이것도.
2잔 주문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파스타는 한 개만 주문했어도 됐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이성을 잃고 주문했네요.
어, 맞아. 다음에 또 오자. 이게 안 돼. 응?
가격도 비싸고.
가격에 비해 맛은 별로였지만 배고팠는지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아, 근데 피자 먹어봤어?
아니, 아직 안 먹어봤어.
피자가 진짜 대박.
숙소에 와서 씻고 간단하게 맥주 한 잔씩 더 하기로 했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다음날 회사에 출근해야 하고 피곤해서 거의 먹지 않았는데 여행하는 기간만큼은 로컬 음식도 즐기면서 온전히 여행하는 시간을 즐기려고 합니다.
호주에서 첫 과자네. 어때?
저녁마다 다음날 뭐하고 놀지 고민만 하니 뭔가 초등학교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라 기분이 좋습니다.
짜지?
언제 또 이렇게 긴 여행을 할 줄 모르니 최대한 즐기고 놀아야겠네요.
가루가 엄청 많이 묻어있는데 엄청 짜.
호주 과자도 또 엄청 짜.
됐다?
응.
한다?
응.
몰라, 나오는지. 나오나 봐. 어, 나온다.
32달러.
하고, 잘 잠그고.
Good morning.
아, 예. 스티브를 다 봤나 봐. 아, 이렇게 돌아다니는 건가 봐. 다 이 중간중간에.
아, 파도 쩌네.
와, 대박이다. 파도.
이게
5시간 정도 운전하고 시티에 도착해서 차 반납하고 숙소에 왔습니다. 오늘 숙소는 에어비앤비에서 1박을 예약했습니다. city view가 너무 예뻐서 이곳으로 예약했네요. 아침에 바나나 한 개씩 먹었더니 배가 고파서 바로 식당에 왔습니다.
새우도 엄청 크다. 맛있지?
음.
아,
저 안에는 뭐지?
박물관.
아니, 저거, 저 하얀색 밖에.
아.
뒤편에 있는 건물은 전시관인데 중앙의 분수 때문에 풍경이 더 예쁘게 보여요. 여기서 웨딩 사진도 많이 촬영하고 야외 결혼식도 많이 하더라고요. 야외 결혼식을 여기에서 처음 보고 결혼하면 이렇게 예쁜 공원에서 꼭 야외 결혼식 하고 싶다는 로망이 생겼었는데 아쉽게도 한국은 가격이 너무 비싸고 코로나 때문에 하지는 못했네요. 이렇게 사람들이 공원에서 여유있게 산책하고 평화롭게 벤치에 앉아서 즐기는 모습을 보니 영화의 한 장면 같아서 좋네요. 한편으론 저렇게 여유있고 즐기는 삶이 부럽기도 해요.
내가 먹어본 맥주 중에 제일 맛있어. 먹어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호주 여행 영상 2편이자 마지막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